우리 정부의 마지막 회담 제안에 묵묵부답인 북한이 TV에 개성공단과 관련한 영상물을 방영했습니다.
개성공단이 남북 경제협력의 상징이라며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업적이라고 선전했습니다. 김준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백두에서 한라까지 우리나라 강철이 강산을 비춰주는 위대한 선군 개항의 깃발은 민족 분열의 피맺힌 우리 민족이 처음 방식인 민족 공조로 경제협력의 새로운 장이 펼쳐지던 나날 북남 경제협력의 상징 개성공업지구를 건설하는 착공식도 진행됐습니다.
북한 조선중앙TV가 내보낸 기록영화입니다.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업적을 선전하는 내용입니다. 이 가운데 개성공단과 관련한 내용도 담겨 있습니다. 개성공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마지막 회담을 열자는 우리 정부의 제의에 침묵하고 있는 가운데 나온 것이어서 눈길을 끕니다.
당장 반세기 이상 민족 분열의 상징으로 되어온 역사의 땅, 분열의 아픔을 품에 안고 잠자던 산장을 흔들어 깨우며 공업지구 건설 착공식을 번영의 숭고한 뜻을 지니신 민족의 어버이 김정일 장군님께서 7천만 결의에게 베풀어 주신 민족 사랑의
개성공단을 발전시키는 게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유훈이라는 점을 강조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북한이 개성공단 정상화에 강한 의지를 갖고 있다는 점을 우회적으로 보여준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영상물은 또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최대 업적으로 남북 정상회담과 그 결과물인 6.15 공동선언을 꼽았습니다. 이와 함께 금강산 관광과 이산가족 상봉, 남북철도와 도로연계 사업 장면도 방영됐습니다. 남북 교류협력 과정을 비교적 상세하게 소개한 북한이 개성공단 관련 남북 당국 간 회담 제의에 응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YTN 김준영입니다.